오늘의 게임, 고전 명작 Supermario 1. 지난 이야기.
죽겠네 진짜. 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거기까지 갔잖아? 7에 3? 그러면은 뭘 할 수 있느냐? 평타 평타? 아 평타! 아 평타! 여기 어디야? 그렇지. 근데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그냥 존나 꼼수를 쓰는 거밖에 없어. 아 스웩. 여기 돈을 다 먹고 가. 돈이랑 돈 다 먹고 가. 나 돈 존나 좋아. 아 돈이 좋아. 아 돈 좋아. 돈 좋아, 돈 좋아. 돈이 좋아. 자본주의 모드. 그 다음에 내가 지금 간과한 게 밑에 내가 맨 그 하수구 파이프 있잖아. 파이프? 파이프를 하나도 안 들어갔어. 3판 이후로. 파이프를 잘 들어가야 이게 돈이 딱, 어? 돈이 좋아 하면서 갈 수 있다고.
아, 그렇지. 천천히 가자, 천천히. 아, 뭔가 좋네, 아쉽네. <clears throat> 가자. 아, 돈이 좋아. 그러면 앞에 라인 부셔놓고 이거 딱 한 다음에 점프하면서 먹어. 그렇지. 안전하게 갈 수 있잖아, 그지? 아, 이거 들어갈 수 있나? 그렇지. 돈이 좋아, 난. 난 돈이 좋아. 난 돈이 좋거든. 하, 쓱. 아, 스웩. 기다려, 기다려. 여기 있을 거야. 그렇지, 돈이 좋아. 12개 딱 먹어주고요. 점프가 이러고지? 점프? 아, 점프? 아, 돈이 좋아. 아, 돈이 좋아. 맞을 겁니다, 이제. 이게 그거 돈이 있나? 이게 어디 돈이 있었는데? 아, 이건가? 그렇지, 그렇지! 나 이거 기억 드디어 났다. 와, 나이스. 칠목이다, 이제. 칠목이다. 까불지 마라. 아, 칠목이다. 아, 칠목이다. 칠목. 칠목, 칠목. 칠목이 뭔지 알아? 나도 몰라. 아, 칠목, 칠목. 아, 칠목. 아, 칠목. 우리 칠목 한번 뜰까? 어! 칠목 한번 뜨실까, 얘. 아, 칠목 한번 뜨실까, 얘. 나 돈이 좋으니까 돈 먹고 가자. 여기에 그 콩나물 있지 않았나, 근데? 여기였나? 여기였나? 아, 어디였지? 콩나물이 그렇지. 아까 탔잖아, 나. 하고, 돈 먹고 올라가 버려. 아, 아니, 올라가. 친구야, 올라가자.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점프, 점프, 점프 잘해야 된다. 점프 잘해야 된다. 돈 다 먹어야 된다. 돈 다 먹어, 다 먹어. 아, 다 먹어버려. Sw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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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g. 아, swag, 아, swag, 아, swag. 그렇지. 잘 먹었다. 야. X자로 떨어진다. X반도로 쓱. 그렇지. 네가 그런 말 할 차례다. 네가 죄송하다고 말할 차례라고. 임마, 이 자식아. 저 새우튀김, 생선튀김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렇지, 가세요, 가세요. 저 오징어튀김 좋아. 오징어튀김. 그렇지. 아, 오징어튀김 너무 맛있어. 아, 오징어튀김. 살려주셈, 살려주셈. 아, 나 좆됐다 이거. 어떻게 갇혔어. 야, 얘네가 나 죽일라 그래. 쌈 싸먹어서. 어떻게, 어떻게. 아, 오징어튀김. 아, 오징어튀김 말한 게 실수였다. 씨발, 깝치지 말걸. 죄송. 앞으로 절대 안 깝치겠습니다. 오징어님들 제발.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 swag, 아, swag, 아, sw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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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g. Swag. 아, swag. 아, 나 이거 어떡해. 이거 불대가리 없어졌어. 이거 좆됐다. 아, 나 불대가리 이거 없으면 진짜 좆되는데? 그만 따라와. 아, 그만 따라오세요. 백스피드. 나 도망갈래. 아, 아. 여기 한번 때리고. 지금 맞춰서. 어, 어, 어! 큰일 났다. 양각이야. 그렇지. 도망갔다, 임마. 헤헤. 몰랐지, 이건. 아, 이거는 너는 우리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전법이다, 이 말이야. 이거 못 가나? 여기에 돈 있는데? 에라이. <laughs> 존나 애철없다, 씨. 아. 가자, 가자. 아니, 왜 lag 걸려? lag 뭐야, lag 뭐야, lag 뭐야? 돈이 좋아. 이거 이렇게 넘어갈 수 있었지? 어. 아, 돈이 좋아. 그만 따라와. 아, 그만 따라오세요. 백스피드. 나 도망갈래. 아, 아. 여기 한번 때리고. 지금 맞춰서. 어, 어, 어! 큰일 났다. 양각이야. 그렇지. 도망갔다, 임마. 헤헤. 몰랐지, 이건. 아, 이거는 너는 우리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전법이다, 이 말이야. 이거 못 가나? 여기에 돈 있는데? 에라이. <laughs> 존나 애철없다, 씨. 아. 가자, 가자. 아니, 왜 lag 걸려? lag 뭐야, lag 뭐야, lag 뭐야? 돈이 좋아. 이거 이렇게 넘어갈 수 있었지? 어. 아, 돈이 좋아.
그렇구나. 아싸. 왕영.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위쪽이었나? 그 다음에 아래였나? 아, 나 죽으면 안 돼. 그렇지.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진짜 천천히 가요. 오! 야! 이거는 반칙이죠? 이건 반칙이죠? 이건 반칙이지? 저는 정정당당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그렇지. 개정정당당했다, 방금. 어! 아니, 이거 반칙이지, 이거는. 그렇지. 아, 정정당당하게 싸웠다. 쟁취했다. 어! 어! 아, 좋은 사람. 저 밑쪽부터 다 터뜨려. 아, 별 사람이 다 있네, 정말. 어디로 가는 거지, 저 사람은? 에라이, 에라이, 엉덩이 때리기. 엉덩이 때리기, 임마. 아! 먹고? 천천히 가, 천천히. Everyone a pretty, everyone a pretty, everyone a pretty. 당당하게, 당당하게 걸으란 말이야. 왜 못 걸어? 아니, 이것도 계략이야, 분명히. 아니야, 이건 진짜 계략 아닌 것 같은데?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따따라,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흐악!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자, 힘내자. 정신 차리고, 정신 차리고. 여기서 그 긴 짝대기 있잖아? 긴 짝대기. 나 간다. 스웩. 아, 스웩. 긴 짝대기 스웩. 그냥 넘어가 버려. 아, 이 엄마! 점프를 해야지, 미친 새끼야. 아니, 6이 1이야. 천천히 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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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누가 죽이지 않아. 죽이면 진짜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내가 죽여줄게. 어디 있지 않을까? 여기, 여기? 여긴가? 아니네. 아씨, 아씨! 잠깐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안 죽일게요. 제가 뭔 힘이 있다고 님을 죽이겠습니까? 일로와. 너 죽었어. 이제 점프? 점프 불사기? 아, 점프 불사기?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아, 얘야. 아, 얘야. 아, 얘야. 야, 여기 뭐 있지 않을까? 아, 여기에? 아, 없네. 죄송. 개깝쳤네. 죄송해요. 나오지 마세요. 천천히 나오세요. 천천히. 제가 개깝쳤습니다, 선생님. 제가 개깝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이 새끼야. 오케이. 야!
<laughs> 아, 아니, 아니, 아니. 나대지 마. 나대지 마. 선생님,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깝쳤네요. 그쵸? 그쵸? 맞아. 제가 봐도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선생님 말이 맞는 것 같아. 그렇지. 그래서 저를 꺼져, 씨. 어서 올라고, 이 새끼야! 아이고! 그렇지. 불만 먹으면 돼. 불맨만 먹으면 된다. 불맨 먹을 수 있지. 한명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오케이. 불맨. 안전하게 내려가서 엘리베이터 탑승. 띠롱 2원 먹어주고 엘리베이터 탑승비로. 잠깐만. 수행? 아, 수행? 아, 수행! 아! 아! 뭐하냐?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스웩. 아, 스웩. 한 목숨은 죽었지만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내가 바본 걸 어떡해. 아, 바본가 봐. 정말 난 바본가 봐. 아, 괜찮아. 바보에게 바보가 때리고 스웩 때리면서 피해야 되는! 좆됐다. 야, 어떡해? 부목까지 갈 수 있어? 죽지만 않으면 돼? 이게 여기서 어떻게 죽을 수가 있냐면, 봐봐. 물일 거야. 물맵 아니니? 그지? 물맵이니까 오징어한테 괜히 깝치다가 스웩 하지 말고 한 명씩 이렇게 각계 전투. 각계 전투는 각계다. 각계 전투? 오케이? 전투는 각계다. 전투는 각계다. 그렇지. 전투는 각계다. 각계 전투. 그렇지. 전투는 각계다. 아, 각계는 전투다. 전투는 각계다. 아, 전투는, 전투, 전투, 전투. 전투는 각계다. 쟤 도망가는데? 야, 일로 안 와? 일로 와. 아니요, 아니, 그거 오지 마시고요. 가세요. 아, 전투는 각계다. 각계 전투. 하나 먹어주고, 스웩. 아, 스웩. 아, 스웩. 아, 스웩. 그렇지. 봤냐? 만발 사격에서, 만발 사수에서, 어? 준비된 선수로부터 일자 쏴. 104로 쏴. 204로 쏴. 254로. 밭. 아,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그렇지. 준비된 사수로부터 104로 밭. 204로 밭. 아, 씨발, 못 맞췄다. 104로 밭. 못 맞출 수 있어. 어떻게, 씨발. 컨디션이 안 좋은 날에는 한 발 정도는 못 맞출 수 있어. 어? 104로 밭. 5004로 밭. 그렇지. 아니야? 이게 바로 104로다. 104로. 104로. 나 좀 너도 죽으면 안 될까? 나 좀 도와줘. 고맙습니다. 그리고 504로 밭. 304로 밭. 2004로 밭. 2004로 밭. 야, 이쪽으로 한 번만 와줘. 그렇지, 고맙습니다. 제가 이 은혜는 꼭 갚겠습니다. 오징어 튀김 한 번 안 먹는 걸로 그거 은혜 갚겠습니다. 하...
아, 스웩! 구목이냐? 그렇지, 구목. 할 수 있다. 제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키 잘못 눌렀는데 다행이다. 와, 저 아래부터 가는 거다. 그 다음에 중간, 그 다음에 위다. 중간, 그리고 위임. 이제 수액 한번 불 쏠 거야. 천천히 가, 천천히. 누가 죽이지 않아. 누가 죽이지 않아요. 죽이지 않아. 그래서 2번인가? 여기 중간. 아래. 오케이. 아니에요? 아, 씨벌, 어디야, 그럼? 아니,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가위바위보. 위구나. 위밖에 없잖아. 아니네? 아! 위, 아래. 그 다음에 이제 위. 아니, 어디야, 그러면? 아, 씨발. 좆됐다. 길을 못 찾겠어. 뭘 풀 수 있는 그 힌트도 안 줘놓고서. 안 돼, 이건 아니야. 아니, 이건 반칙이야, 이건. 이건 진짜 아니야. 이건 진짜 아니야. 실탄. 이건 진짜 말도 안 돼. 이건 아니야. 7-4 이건 봐야 돼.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 상식적으로. 어? 야, 이건 내가 신이냐? 자, 여기서 기다려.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 내가 무슨 신이냐? 진짜? 아니, 아, 맞네? 아, 아니, 이건 진짜 어떻게 알아라는 거야? 말도 안 되잖아.
공략의 도움으로 길은 찾았다. 반칙 아니야?
한 번, 두 번, 시간 많어. 시간 날 편이다. 둘. 지금 다, 이 다음 타이밍인가? 불 나와야지. 지금이다. 겹쳤을 때 가야 돼.
어? 안 닿는데? 닿냐? 아, 너무 셌다. 그냥 갈걸. 둘. 지금 들어가야 돼. 오케이. 지금이야. 그렇지. 아. 이제 공략을 끄고. 하. 있어. 이런 거. 그냥 빠지기 기다리자. 빠져주세요. 괜히 갔다가 저렇게 내가 빠지면은 더 병신이 돼. 오케이. 이거라도 먹자. 지금 그냥 달리면 돼. 어? 아니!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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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명 계략이 빠졌다. 아, 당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공명의 함정에 빠지지 마라. 쉽게 사줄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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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두 개짜리 먹어, 그냥. 먹고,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천천히, 천천히, 침착하게, 천천히. 좋아요. 아니야, 이거 함정이야, 저거. 오케이. 함정, 함정. 함정에 걸리지 마. 함정에 걸리지 마. 침착하게 가면 돼. 침착하게 가면 돼. 침착하게 가면 돼. 침착하게 가면 돼. 그렇지. 잘했어. 응. 하... 자, 8-4에서 딱 한 번만 죽으면 돼. 아니, 이게 밟으면 점프가 왜 초기화가 되지? 천천히 가자. 이렇게 떨어지고, 준 다음에, 뒤에서. 이야! 아니! 안 되는 거였어? 침착하자, 침착해. 괜찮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잖아. 아! 야, 안 된다. 아, 아까 7-4에서 너무 많이 죽었다. 안 돼, 안 돼, 안 돼. 포기할까? 오케이, 일단 한 번은 됐고. 천천히, 시간 아직 많이 남았어. 시간은 내 편은 아니지만, 어? 내 편은 아니지만, 또 한번 가보자. 또 먹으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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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돼. 또 먹으면 돼. 이거 또 먹으면 돼. 그치? 먹으면 돼. 먹으면 돼. 침착하게. 침착하게 합시다. 먹으면 돼. 쏘는 거 피하고. 침착하게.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아니, 가인 썼잖아? 괜찮아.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가서 209초, 207초, 206초, 205초. 오케이, 이렇게 가는 거였어. 맞아, 맞아. 뭐 없을까? 아, 아깝다. 가자. 할 수 있다. 힘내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하면서 빠르게. 오케이, 천천히 하면서 빠르게. 이렇게만 가면 돼. 이렇게만 가면 돼. 아, 이런 거 미끄러지지 말고. 천천히 하면서 빠르게. 쭉 가서, 그렇지. 그래도 1업 그거 있어갖고 목숨 유지했다. 못 넘어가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거 피하면 맞으면서 가야 돼. 아, 이거 좆됐다. 아. 아! 아, 씨발, 가고 싶은데. 지금 믿어. 믿어. 믿어, 날. 날 믿어. 아니! 잘해놓고 왜? 잘해놓고 왜? 믿어, 믿어. 날 믿어. 떨어져라, 떨어져라, 임마. 너도 떨어져라, 임마. 오케이. 아니! 병신아. 아, 진짜 왜 이래. 하, 날 믿어. 날 믿어줘, 제발. 한 번 더, 한 번 더. 시간 좀 많이 남았어. 206초면은 뭐. 하늘에서 불 떨어져도 살아나. 아니, 씨발. 왜 그래, 자꾸? 스파이야, 이거? 아! 아, 왜 그러지? 아, 버섯만 먹었으면 살았는데. 아, 공명의 계략이야. 오케이. 하, 씨발. 나 사마이. 공명의 계략 걸리지 않았다. 나 사마이. 살아남았다. 메뉴, 한 메뉴 더. 세트 메뉴 한 번 더. 아, 사장님, 세트 메뉴, 세트 메뉴 개꿀이에요, 사장님. 세트 메뉴. 세트 메뉴 한 번 더. 딱, 그렇지. 그렇지. 안녕히 가세요. 세트 메뉴. 세트 메뉴. 버섯? 아, 버섯 없네? 그럴 수 있어. 오케이, 이걸 어떻게 하냐. 이걸 먹으면서?
김수한무 화이팅.
자, 잠깐만. 한 대 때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두 대 때리고, 점프해서 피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먹어줘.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제발, 제발. 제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오른쪽이었네? 아, 그렇지. 그러면 점프로 먹으면, 먹고, 나서, 앉아, 점프! 그렇지. 그 다음 점프? 아, 몰라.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가.
고맙습니다. 일단 고맙습니다. 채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 적막하진 않지만 사실. <laughs> 적막하진 않죠? 네, 제가 말을 많이 해서. 이 가운데 그래도 채팅을 이렇게 해주시니까 너무 좋네요. 이거 다 녹화되고 있으니까 유튜브에 올라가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방송을, 유튜브 녹화로 평생 그거 하는 겁니다. 잠깐만, 이거를 스웩해서 이렇게, 아니! 잠깐만, 어떻게 갔더라? 아, 스웩해서 짧게, 아니! 아, 그냥 가. 어쩔 수 없어. 시간 없다. 하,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아, 먹어야 되는데? 아, 먹어야 되는데? 아, 먹어야 되는데? 근데? 먹어? 그리고 자, 8에 2야? 8에 2야? 구멍까지 왔으면 잘했어. 여기서 점프를 해서 피해.
볼 사람이 없어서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그거는 맞는 말인데 그래도 이게 기록에 남잖아요. 하, 나이스. 이 당신들의 채팅 기록에 혹시라도 이게 남을 그게 있단 말입니다. 그게 있단 말입니다. 잘 왔어, 잘 왔어, 잘 왔는데 미친 새끼야. 뭐해? 아, 뭐 했어? 뭐 했어? 방금? 뭐 한 거지? 잘못 봤나? 아, 스웩, 아, 스웩, 아, 스웩, 아, 스웩. 깔끔하게 피해주고. 나 근데 저기 싸움 안 하면 지는데 이거. 아, 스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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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웩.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여기다. 아, 뭐야? 아니, 1층으로 바로 내려올 수가 있어, 저 친구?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아, 인식 실패 왜 떠? 왜 안 보여, 밑에. 야, 장치 인식 실패 때 내려와, 빨리. 1층으로 내려올 수 있구나. 나 저걸 유의해서 싸우자. 안 돼, 스웩! 스웩! 아, 씨발. 아, 욕한 거 아닙니다. 아쉽다고요? 아, 들어갈 각이 안 보이는데? 잠깐만. 여기다, 여기다. 여기 있으면 살아. 여기 있으면 살아. 여기 있으면 살아. 또 여기 있으면 살아. 잠깐만, 여기서 그거를 치면은 버섯이? 아니! 다시 하고 싶다. 안 돼. 침착해. 할 수 있어. 괜찮아. 저 버섯 하나야. 뭐 우리 영지버섯 아니잖아? 새송이버섯이잖아, 저거. 응? 새송이버섯은 마트에 가면 살 수 있다고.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습니다. 살 수 있습니다. 단결. 충성. 아, 씨발. 어, 제발, 제발, 제발. 때리지 마. 그렇지. 나 진짜 누구한테 이렇게 때리지 말라고 빌어본 적이 없다. 진짜. 진짜 레알이다. 진짜 누구한테 이렇게 때리지 말라고 빌어본 적이 없어. 제발. 아니, 없어, 왜? 아, 족됐다. 이게 아니니? 아, 나 이거 어떻게 막어, 그럼? 어떻게 가? 이거를 제껴야 되는데. 이걸 또 제끼고. 이걸 또 제껴야 되는데. 이걸 또 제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천천히, 아주 천천히. 자, 78, 77, 76, 75, 74, 73, 72, 71, 70, 79, 88, 77, 66.
승산은 조금 보이긴 한다. 승산은 조금 보이긴 한다. 아, 나 제발. 이거 미로만 아니면 되는데? 미로면 이거 진짜.
쿠파 화이팅.
아니, 화이팅이라니. 너무 왔잖아요. 처음 거 아니야? 처음 거 아니야? 처음 포스 아님? 딸딸딸딸딸딸딸딸딸딸딸딸. 두 번째 호스? 두 번째 호스? 두 번째 호스임? 두 번째 호스고. 여기까? 안 들어가지네? 저 위에 거다. 저 이건 확실해. 이건 확실해. 그러면 이걸 박아서 여기 거다. 여길 거야? 100%야? 아닌가? 이게 제작자 이걸 왜 넣었을까? 이걸 바로 깨라고 넣었겠죠? 이걸 가는 건 페이크일 것 같은데? 페이크일 거야. 맞았네? 저거였네? 아. 아! 아! 오케이. 여기였네. 맞네. 인정. 오케이. 자, 길 다 외워. 짜! 뭐해? 왜? 나 X 왜 안 눌렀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때려 죽여도 그냥 두 개 죽인데도 가만히 있어. 자, 질서야? 오른쪽이다. 오른쪽이. 대가리 박으면 안 되고? 박으면서 가, 그냥. 난 진짜 바보 같았다, 방금. 좀 바보 같았으니까 대가리 박으면서 가라. 걸어, 걸어. BMW. 어, 아니야? 지금 뭐하지? 아니! 때문에 이 친구를 빨리 없애야 돼. 둘. 아니, 미쳤다, 진짜. 잠깐만, 그러면 작전을 짜자. 저 친구가 이제 점프할 때? 저 친구가 점프할 때? 나도 따라서 점프를 하는 거지. 아니야. 밑을 쓱 긁고 지나가. 오케이? 밟고. 아! 뭐해? 왜? 아, 좆됐다. 와, 이것도 못 깬다고? 아니, 아홉 목숨을 남겼는데 이걸 못 깬단 말인가? 하늘이 나를 버린 것인가? 진짜 운이 없네. 운이 없어. 급하지 마, 급하지 마, 급하지 마. 급할 필요 없어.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봐봐. 여기 있지? 탔지? 그러면 저기 갈 때까지 기다려. 그 다음에 아니, 왜 안 되지? 아, 좆됐다, 진짜.
아, 진짜 왜 그러지? 자꾸 미끄러져. 왠지 모르겠는데. 아니, 지금 이렇게 그냥 가면 되잖아. 지금 가면 되잖아. 왜 그랬어? 나 왜 그랬어, 나야. 그냥 가면 되는 거였구나. 아. 먼저 쳐놓고 올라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밑으로 보내버려. 아, 나 이거 씨발 진짜. 다시 할 수 있을까? 잘할 수 있을까? 아, 잘못 왔다. 저 용암 하나 건너서구나. 용암을 건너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아니, 미친! 야, 진짜 큰일 났다. 와. 아, 왜 그러지? 아, 이 새끼 발에 스케이트 다 신었나, 씨발. 진짜 때리고 싶네, 한대. 아. 나 할 수 있는 수단을 다 써서 왔는데. 아니, 씨발! 하... 와.